사우디는 어, 그 기름은 원가가 십 퍼센트밖에 안 남아. 땅속에 파올려야지, 걸러야지, 이래가 기름 파는 거, 그거 별로 남는 게 없어. 허경영의 불로유 이 일 년에 경쟁도가 들어와, 로열티가. 그러면 사우디가 전 세계 물건 파는데 로열티 받아, 안 받아? 그러면 허경영과 나눠, 안 나눠? 그럼 홍보는 그 사람이 담당이야. 영업은 내가 안 해. 아, 그러면 영업이 빨라질까, 안 빨라질까? 빨라지죠? 나도 생각이 있어. 나를 알게 되면은 사우디 기름은 다 없어졌지. 그 특허권을 가지면 전 세계 기계, 식품 모든 거 다 잡지? 제약 모든 거 다 잡지? 그러니까 이 빈살만이가 내 걸 알잖아? 선착순 비행기 타고 와. 이 빈살만이 내 걸 좀 있으면 읽어볼 거야. 아, 읽어, 읽어보게 돼.